박정희는 산업화의 고속도로를 깔고 김대중은 정보화의 고속도로를 냈다. 그리고 이제 이재명은 AI 고속도로를 선언했습니다. 11월 4일 국회 시정연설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내년도 예산안을 AI 시대의 첫 번째 예산안이라 규정했습니다. 총지출 728조 원 중 AI 대전환에만 10조 1천억 원, 올해의 3배 이상을 투입합니다. 로봇, 자동차, 조선, 반도체, 가전까지 5년간 6조 원을 투입해 산업 현장을 피지컬 AI로 전환. 정부는 고성능 GPU 3만 5천 장 확보, 민간은 이미 엔비디아 GPU 26만 장을 들여오기로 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말했습니다. AI 시대엔 하루가 늦으면 한 세대가 뒤처진다. 늦은 출발이지만 속도를 높이면 선발주자를 따라잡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산업화, 정보화에 이어 이제는 AI화의 시대. 대한민국은 AI 고속도로 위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. AI 3대 강국으로 대한민국 다시 달린다.